네, 강진 엘에스입니다. 오늘은요, T five, 어, T five에서요, 버튼 중에서요, 사륜구동, 차동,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버튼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사륜은요, 아래를 누르시면 상시 사륜이 들어갑니다. 상시 사륜. 그리고 우를 누르시면 사륜 자동입니다. 오토 사륜 자동. 사륜은요, 상시는 항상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게 시동을 껐다 켜셔도 항상 사-, 사륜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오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가운데가 있으면 꺼지는 거고요. 오토로 누르시면 사륜이 들어가는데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 이상이 늘어나면 이십 킬로미터가 되잖아요. 그럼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예, 이십 킬로미터가 되면 자동으로 해제가 되고요. 십팔 킬로미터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사륜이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사륜이요. 자동은 속도가 이십 킬로미터가 되면요, 자동으로 해제가 되고요. 십팔 킬로미터까지 떨어지면 자동으로 사륜이 들어갑니다. 차동은요, 사륜하고 똑같이 아래로 누르시면 차동이 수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누르면 사동이 들어가요. 항상 핸들을 반드시 하시고 조속에서 움직이셔야 됩니다. 차동은 네 바퀴가 다 항시 들어가게 하는 거니까요. 예, 차동은 네 바퀴가 상시 들어가는 거니까, 어, 빠진 데서 긴급상황일 때 쓰는 거니까요. 항상 뒤로 누르시면 수동이고 또 이것도 앞으로 누르시면 자동입니다. 자, 뒤로는요 상시 들어가는 거고, 자, 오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토를 누르시고요, 속도가 십오 킬로미터 이상 되면요 자동으로 해제가 됩니다. 예, 십오 킬로미터 이상이 되면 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줄어들면 또 자동으로 들어가겠죠. 예, 십오 킬로미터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해제가 되니까 그걸, 그거 잘 아시기 바랍니다. 밑으로는 수동, 앞으로는 자동입니다. 자, 제일 오른쪽 버튼이요. 자, 오른쪽 버튼. 눈금이 세 개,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버튼이 기능이 앞으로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개가 됩니다. 기능이 세 개예요. 이 버튼이 뭐냐면 우리 파워셔틀, 파워셔틀, 파워셔틀 있죠? 파워셔틀, 예, 파워셔틀, 파워셔틀 전진, 후진 넣으시잖아요. 전진, 후진 넣으시니까, 자, 전후진을 넣으실 때 민감도 샤, 샤, 파워셔틀 민감도 버튼입니다. 파워셔틀 레바의 예, 반응 속도를 이걸로 조-, 조절하는 겁니다. 자, 제일 앞으로 미시, 미시면요, 일 번 앞쪽으로 미시면은 반응 속도가 빠릅니다. 전진, 후진 반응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기계 출발이 좀 빨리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가운데로 넣으시면요, 중간 셔틀 반응입니다. 자, 제일 아래로 누르시면요, 반응 속도가 늦어요. 전진, 후진 넣으시면 좀 늦게 출발합니다. 자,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전후진 셔틀 레버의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가운데는 중간 반응 속도고요. 아래로 누르시면 반응 속도가 느립니다. 자, 반응 속도는 어떨 때 쓰시냐 하면, 자, 세멘 바닥에서 전후진 셔틀을 넣는 거랑 논에 들어가서 셔틀을 넣는 거랑 이게 틀립니다. 논은 좀 치니까 좀 기계가 힘을 받잖아요. 그러면 반응 속도를 중에서 쓰시다가 빠르게 하시면 되고요. 자, 세멘 바닥에서 좀 기계가 너무 탁탁 친다 그러면 반응 속도를 중, 중에서 쉬다가 좀 늦다 그러면 좀 느리게 작동을 하시면, 하시면 됩니다. 요즘 도입 뉴홀랜드 트랙터는요, 이 반응 속도 셔틀 반응 레버 감지 민감도 버튼이 있어서 이렇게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빠르게, 중간, 느리게. 오늘은요 T five 모델 티 식스에도 있고요. 이 버튼은 다 똑같습니다. 사륜 수동과 자동, 차동 수동과 자동, 파워 셔틀 레버의 반응 속도, 예, 빠르게, 중간, 느리게, 예, 이렇게 세 개의 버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